한참 전 거니까. 다시 한번 읽어보실래요? 확률? 네, 요거 좀 하고 그 다음에 뒤에 다섯 문제만, 뒤에 네 문제만 더 나랑 같이 보시면 되는데, 우리가 어차피 확률에서도 계속 이제 이런 문제가 좀 나와요. 어떤 카드나 어떤 구슬이나 뭔가 제비 뽑기나 등등등등 뭔가 이제 추첨을 하는 그런 문제가 좀 있는데, 자, 여기서 뭔가 20장의 카드 중에서 한 장을 뽑아서 확인한 다음에 다시 넣고 이제 한 장을 뽑는 거예요. 그럼 이제 곱이 홀수일 확률. 자, 곱이 홀수가 되는 경우를 우리가 구해보세요 라고 시키면, 자, 반드시 홀 곱하기 홀 외에 다른 상황이 있어요? 그렇진 않죠. 그러면 나머지는 다 짝수예요. 그렇죠? 그래서 곱이 홀수라는 얘기는 홀 곱하기 홀인 거고, 자, 그럼 이 문제는 자체는 그냥 어렵지는 않아요. 홀 곱하기 홀이니까. 그러면 이제 짝 곱하기 홀이나 홀 곱하기 짝이나 짝짝 곱하면 다 짝수니까. 그러면 이제 얘네들은 그냥 이제 20분에 해놓고 이제 10. 우리가 홀수는 10장 있을 거니까. 그러면 우리가 다시 넣고 뽑기 때문에 두 번째 뽑을 때도 전혀 앞에 있는 결과에 따라서 뒤에 있는 결과에 대한 확률이 바뀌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연이어서 홀수와 홀수가 연달아서 나와야 되니까 얘네들 곱하면은 그냥 확률 구하는 거거든요. 자, 이런 거는 우리가 전체 개수가 변하지 않으니까 그런 거예요. 자, 이렇게 되는 거고, 다만 이제 전체 개수가 변하면 이거는 조금 생각을 하셔야겠지. 전체 개수가 변하면. 자, 전체 개수가 변하면, 즉 전체 개수가 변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처럼 한 장 뽑은 다음에 다시 집어넣는 게 아니라 한 장 뽑은 다음에 다시 안 집어넣는 거. 이제 그런 상황. 그러면 똑같이 홀수 곱하기 홀수더라도 처음에는 20장 중에 10장이 홀수였겠죠. 그런데 그 카드를 뽑아서 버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상자에 있는 카드 수가 만약에 상자에 이제 카드가 들어있다고 치면 상자에 있던 카드 수가 이제 20개에서 19개로 줄어들 거잖아. 그러면 우리가 이제 홀수가 몇 가지가 남아있는 걸 생각해야지. 10개 중에서 한 장 뽑아서 버렸으니까 홀수가 몇 개 남아있겠어요? 9장 남았었겠죠? 그쵸? 그러면 19장 중에 9장이 홀수였겠죠? 그러니까 자, 이런 식으로 전체 개수가 변한다고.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런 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 좀 어려운 말 쓸게요. 자, 여기는 전체 개수를 다시 20개로 복구시켜 놓고 다시 추첨을 하는 거니까 이런 걸 보고 복원 추출이라고 하고요.
자, 어려운 말 좀 쓸게요. 이거 기억 못 하셔도 돼요. 자, 전체 개수가 변하냐 안 변하냐 그게 좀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내가 자, 여기는 이제 한 장을 뽑아놓고 그걸 버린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전체 개수를 복구시켜주지 않는다고. 그런 거 보고 비복원 추출이라고 해요. 통계에서는. 좀 어려운 말 좀 쓸게요. 이제 이걸로 보통 방법을 구분해 주는 게 조금 기억이 오래 가니까 좀 어려운 말 쓰더라도 이렇게 이제 좀 두 가지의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문제를 조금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거기 49-1번 좀 볼게요. 자, 49-1번을 좀 보시면은 자, 이런 문제들도 좀 보면 이제 우리 저번에 선생님이 이 얘기 한번 해줬잖아요. 거기 그 어디였지? 문제 5개 중에 3개 맞춘, 2개 맞추는 건가? 한 문제 맞추는 거. 47-2번에서 왜 쌤이 5문제 중에 4문제 이상 맞추는 거 LC를 한번 들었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 그 문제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건 아니었지만 자, 여기가 조금 그렇거든요. 이제 뭐냐면 자, 한번 보세요. 앞면이면 오른쪽으로 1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직선 문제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이게 앞면에는 1이 있고요. 뒷면에는 마이너스 1이 적혀져 있어요. 그러니까 앞면 나오면 오른쪽으로 한 칸 움직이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수직선이라고 치면 이게 수직선으로 되게 자주 나오거든요. 이게 딱 거기 이 문제가 딱 51-1번 문제예요. 보면 자, 이렇게 수직선 그림 여기다 수직선 그리면 51-1번 문제 된 거야. 자, 그러니까 앞면에 1이 있고 뒷면에 마이너스 1인데 동전 4개를 동시에 던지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동전 4개를 동시에 던지는 거나 동전 한 동전을 여러 차례 4번 반복해서 던지는 거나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자, 같은 경우의 수가 나와요. 그러니까 49-1하고 51-1은 이런 수직선 그림이 있냐 없냐예요. 그러니까 수직선 그림이 있다라고 치고 예시를 들어주면은 처음에는 우리가 이제 동전 4개를 연달아 던지기 전까지는 자, 출발점이 원점이었는데 우리가 이제 어떻게 된 거냐면 4개를 던지니까 나온 수의 합이 마이너스 2예요. 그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내가 자, 동전 하나당 앞면이 나오면 한 칸 오른쪽 움직이고 뒷면이 나오면 한 칸 왼쪽으로 움직이는데 4개를 동시에 던졌더니 그 결과가 자, 이렇게 왼쪽으로 두 칸 가 있는 결과가 된 거예요. 합이 마이너스 2라고 그랬으니까. 무슨 말인지 어려울까요? 자, 그러면 우리가 동전 4개를 던졌으니까 앞면이 X개 나왔을 거고 뒷면이 Y개 나왔겠죠? 그죠? 맞죠? 그럼 우리가 XY 합치면 정확하게 동전 개수인 4개가 나와야 되고요. 그러면은 앞면 하나당 X만큼 움직여야 되잖아. 만약에 앞면이 2개 나왔어. 그럼 2만큼 움직이는 거, 3개 나오면 3만큼 움직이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X만큼 수직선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고, 자, Y만큼 마이너스 1씩 움직이는 거니까, 자, 마이너스 1이 Y만큼 움직이는 거니까 마이너스 Y가 이제 자, 왼쪽으로 움직인 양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x 빼기 y에서 그 결과 뭐가 나와야 되냐면 이렇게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되는 거지. 자, 이렇게 이제 10방을 세워서 풀면 확실하게 좀 구할 수는 있어요. 시간이 걸려도. 보통 어차피 둘이 합쳐서 4개니까 4개, 0개, 3개, 1개, 1개, 2개, 1개, 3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찍어가면서 문제를 푸셔도 상관없으세요. 자, 그렇게 해도 어차피 앞면이 하나, 뒷면이 3개 되는 데는 전혀 지장은 없으니까. 이거 풀면. 자, 그러면 이거거든요. 그 저번에 풀었던 그 5문제 중에 4문제 맞출 확률 그거 구하는 거랑 비슷한 거야. 왜냐면 동전이 1번 동전, 2번 동전, 3번 동전, 그 다음에 4번 동전 있다고 쳐보세요. 그러면 앞면이 이음, 그러면 뒷면 디귿. 자, 이렇게 1번이 앞면 나오고 나머지 2, 3, 4번 동전이 다 뒷면 나왔어. 이렇게 돼도 되지만 어때? 앞면이 2번에서 나올 수도 있고 3번에서 나올 수도 있고 4번에서 나올 수도 있겠죠? 일일이 다 적으면 이래요. 좀 지겨워도 일일이 다 적을게요. 여러분들은 굳이 괜찮으면 안 쓰셔도 상관없어요. 결론만 아시면 되니까. 자, 그럼 결론 뭐냐? 자, 이렇게 이제 상황이 펼쳐질 거니까 이제 뭐냐면은 동전이니까 앞면이 나와도 뒷면이 나와도 2분의 1이라는 확률이 변하는 건 아니죠. 앞면 나올 확률도 2분의 1이고 뒷면 나올 확률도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이렇게 4번을 곱해줘야, 이렇게 4제곱을 해줘야 여기서 1번 동전이 앞면 나올 확률이 구해지는 거죠? 그러면 2번 동전이 앞면 나올 확률이 그거랑 달라지겠냐고. 달라질까요? 안 달라지겠죠? 그럼 3번도 4번도 앞면 나올 확률이 달라질까요? 그러지 않겠죠. 여기까지 괜찮지, 지연이도? 자, 그럼 여기서 다 똑같이 2분의 1에 4제곱, 4제곱, 4제곱이 다 나온다는 얘기예요. 확률 다 구하면 다 똑같은 게 하나, 둘, 셋, 네 번 나와서 마지막에 가서 이걸로 또 곱해야 돼, 더해야 돼, 다. 더해야 되죠. 이걸 합쳐야 되니까 이 확률들의 합을 구해야 되니까 실제로 문제에서 구하는 합은 2분의 1의 4제곱을 4번 더하는 거거든. 그건 4번 더하는 게 아니라 4배를 해야죠. 4번 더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구하는 게 49-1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51-1번도 이거랑 거의 똑같은 방법을 풉니다. 이제 다만 이제 51-1은 앞면 하나에 2 플러스 2가 돼 있는 거죠. 이 문제 읽어보시면 51-1 같은 거는. 자, 그래서 자, 이런 문제가 좀 중요하고요. 그러면은 좀 맞아 문제 딱 세 문제만 더 보시면 되니까 세 문제 보고 좀 10분 쉬었다가 우리 시험 보고 우리 오늘 수업 마무리해요. 자, 그럼 50-1번 그러면은 이게 비가 올 확률 5분의 2.
비가 오지 않았다면, 아, 이게 조금 말이 좀 있죠. 비가 왔다면 그 다음날 연달아서 비가 오는 게 5분의 2고요. 비가 오지 않으면 그 다음날 비가 올 확률이 3분의 1이고. 자, 그러면은 이제 비가 올 확률과 비가 오지 않을 확률은 그 전날에 비가 안 왔냐, 비가 왔냐, 안 왔냐, 그 전날에 비가 왔냐, 안 왔냐에 따라서 확률이 좀 달라집니다. 50-1번 같은 거 문제 읽어보시면. 그렇죠? 자, 그러면 자, 비가 왔어요. 이제 자, 언제? 금요일에. 자, 금요일에 비가 왔고 문제에서 물어본 건 금요일에 비가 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토요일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하지만 일요일에는 비가 와야 돼요. 그래서 이제 금요일에 비가 왔는데 일요일에도 비가 오는 확률이 어떻게 되겠니? 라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물어보는 거는 금요일날 비가 왔으니까 일요일날 비가 오는 확률인데, 자, 토요일날 어떻게 될지 문제에서 안 알려주지 않았죠. 토요일날 어떻게 될지는 문제에서 알려주지 않았고, 그러면은 우리가 두 가지 상황이 있었을 거라고, 두 가지의 이제 경우가 있을 거라고 먼저 예측하셔야 돼요. 자, 금요일에 비가 오고 일요일에도 비가 오는데 중간에 토요일에 어떻게 될지 모르고 토요일에 비가 오냐 안 오냐에 따라서 자, 일요일날 비가 오는 확률이 달라지겠죠? 전날 왔다면 비 올 확률이 5분의 2고 전날 안 왔다면 비가 올 확률이 3분의 1이니까 자, 일요일에 전날에 토요일의 날씨에 따라서 여기 일요일에 확률이 영향을 받아요. 이제 이런 조건이 이제 추가가 되는 거니까 자, 토요일 날 비가 왔어요. 토요일에 비가 오지 않았어요. BX예요. 네, 말 같다고 쓸까요? 비가 오지 않았으니까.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전날 날씨에 따라서 여기에 해당 날씨의 확률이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금요일날 비가 왔어요. 그러니까 토요일날 비가 올 수 있으려면 그 확률이 5분의 2라는 거죠. 문제에 따르면. 금요일날 비가 왔으니까 토요일날 비가 올 확률이 5분의 2예요. 자, 그러니까 확률은 여기서부터 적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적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일요일날 비가 올 확률은 똑같이 5분의 2죠. 전날 비가 왔기 때문에 계속해서. 자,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야. 그럼 비가 왔는데 맑아. 비가 오지 않았어. 그럼 여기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전날 비가 왔는데 비가 안 오는 거니까 5분의 3이라고 하시면 돼요. 여기는. 자, 여기까지 막 어려운 거 있나요? 자, 그럼 여기가 중요하죠. 자, 그러면 이제 비가 오지 않았다면 비가 올 확률은 어떻게 되죠? 문제에 따르면? 문제에 나와 있어요. 그렇죠. 3분의 1이죠. 그럼 얘네들끼리 곱하시면 됩니다. 자, 이것만 잘 세팅하셔서 얘네들이 더해 주시기만 하면 돼요. 자, 이런 문제가 조금 어렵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이런 것들, 이 상황을 세팅해서 여기는 확률들 처음에 적는 게 좀 헷갈리니까 여러 번 좀 보셔야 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하나만 더, 딱 두 개만 더 봅시다. 51-2. 자, 이런 주사위 문제. 이게 지금 여기선 정사각형이지만 문제에 따라서는 정육각형이나 정오각형이 될 수도 있어요. 부루마블 알죠? 부루마블. 부루마블 뭔지 알죠? 네, 그거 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거기서 주사위를 두 개를 한꺼번에 던지잖아요. 그죠? 여기선 주사위 하나를 연달아서 두 번 연달아서 던지는 거니까 상황은 다른 것 같지만 우리가 이제 두 번 던진 눈에 한 만큼 이동하는 거니까 부루마블에서 주사위 두 개 던져서 가지고 두 눈에 한 만큼 이동하는 거랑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자, A에서 출발해요. 그래서 우리가 주사위 하나를 두 번 던져가지고 이제 이동했을 때, 그 눈에 한 만큼 이동했을 때, 자, 여기에 도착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출발, 자, 이쪽 방향을 가면서 여기서 도착. 그러면 한 칸, 두 칸, 세 칸 가야지 D에 도착하는 거 맞죠? 맞죠? 그러면 이제 두 눈의 합이, 자, 두 눈의 합이 3일 때를 좀 찾으셔야 되고요. 자, 이것만 찾아드리면 1, 2, 2, 1. 자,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그러면 두 눈의 합이 3일 때는 1, 2, 2, 1 있으니까 되게 두 가지. 자, 그러면은 부루마블이니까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다시 뒤에 갈 수도 있잖아. 그치? 한 칸, 두 칸, 세 칸, 하나, 둘, 셋, 넷, 더. 우리 한 바퀴는 이제 네 칸이겠죠. 정사각형이니까. 그럼 두 눈의 합이 얼마일 때도 있냐면 7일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럼 7일 때의 순서쌍을 또 다 구해. 어차피 두 눈의 합이니까 우리가 이제 첫 번째 1, 2 나오고 2, 1 나오면 첫 번째, 두 번째 1, 2 나오고 각각 2, 1 나오면 합이 3이었듯이 더해서 이제 7일에는 주사위 두 눈의 합이 또 몇 쌍이 있겠죠. 그걸 일일이 세시면 돼요. 또 어디까지 해야 될까요? 합이. 얼마일 때까지 가능할까요? 11일 때까지는 가능하겠죠. 한 바퀴 더 도는 거니까. 뒤에 도착하려면. 그렇죠? 하나, 둘, 세 칸 온 다음에 네 칸 더 돌면은 다시 뒤에 도착, 또 네 칸 더 돌면 다시 뒤에 도착. 그러니까 이제 10일까지는 세셔야 돼요. 왜냐면 주사위 두 눈의 합은 12까지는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합이 11이 되는 경우도 뒤에 도착하는 거니까 저기는 여러분들이 각자 세셔서 확률을 내시면 됩니다. 해보시고 안 되면 다음에 질문하시면 돼요. 이제 마지막 하나만 더 볼게요. 거기 이제 마지막 까다로운 문제가 52-1번이거든요. 이것도 미리 조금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까 말했던 문제랑 관계는 없겠구나.
자, 여기서는 이제 10개 중에 n개가 당첨제비니까 너네들 여기서 2개 제비를 뽑는데 적어도 1개 제비가 들어있을 확률을 구해보세요 라고 했더니 45분의 17을 구해줬어요. 그러면은 10개 중에 2개 선택인 거죠. 자, 10개 중에 2개 선택인 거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적어도 1개 당첨제비가 들어있을 확률을 어떻게 구했을 거냐면 이렇게 구했을 거라고. 1 빼기 한 다음에 적어도 하나니까 모두 다 당첨이 아닐 확률을 구해서 문제를 풀어봤더니 45분의 17이라는 확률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이 문제 풀이를 이런 식으로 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그 과정을 예측하는 거죠. 이 결과를 보고 과정을 예측하시면은 거기 모두 다 당첨이 아닐 확률에 해당이 되는 수는 45분의 28이었을 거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n개가 당첨이면은 여기서 n개가 꽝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여기서 일단 n 더하기 m은 10이겠죠. 자, 그러면은 자, 내가 두 개를 뽑았더니 그게 다 꽝인 거야. 그럴 확률이 요놈인 거지. 그렇지 않을까? m개 중에서 딱 두 개가 나와가지고 이런 상황이 나올 확률이, 자, m개 중에서 두 개가 뽑힐 확률이 여기는 45분의 18인 거거든요. 자, 그럼 어떻게 계산할 거냐? 여기는 45는 어떻게 나왔냐면요. 10개 중에 두 개 선택하니까 한꺼번에 두 개를 고르기 때문에, 자, 10개 중에 하나 고르고 9개 중에 하나 고르는데 순서가 이제 바뀌어도 우리가 경우가 중복된다고 보는 거니까, 자, 이렇게 45가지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있는 이 28가지가 무슨 의미냐면, 자, 여기는 이 28가지가 이런 의미라고. M개 중에서, 자, 꽝제비 N개 중에서 두 개가 선택되는 경우의 수예요. 자, 이렇게 이제 조금 수가 읽히셔야 돼요. 자, 이것까지 되는 게 이 문제에서 제일 어렵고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계산하시면 돼요. 자, n개 중에서 두 개 선택했더니 그 경우의 수가 28이야. 그럼 또 이런 메커니즘을 하면 되겠죠. m개 중에 한 개 뽑고, 그리고 하나 줄여서 n-1개 중에 하나를 뽑았더니 그게 순서가 중복이 되니까 나누기 2에서 28가지 경우가 나왔다라고 이렇게 이 상황을 읽어내고 거기에 해당하는 식을 작성하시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어려운 말.
자, 여기까지 조금 선생님 말 어렵게 들리는 거. 여기까지 괜찮아요? 여기까지 괜찮으면은 이제 여기서부터는 찍어야 돼요. 왜냐면 이거 전개하면 m에 대한 2차 방정식이잖아요. 3학년 때 배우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2차 방정식으로 못 풀어요. 2학년 거니까. 자, 여기서 분자가 56일 거고, 그러면 어차피 인수분해 풀 때도 똑같아요. 곱해서 56이 되는 것 중에, 자, 둘이 합쳤더니 마이너스 1이 되는 두 정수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얘기하면 m이 자연수니까, 자, 1차에 나눈 두 수의 곱이 56인 거 찾으시면 돼요. 뭐 있겠어요? 찍으면 되죠. 그렇지, 7, 8, 56죠. 이렇게 때려 맞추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m이 8이죠. 그렇죠? 그럼 m이 8이니까, 여기가 8이니까, 여기가 2가 되겠죠? 우리 구하는 거 m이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고등학생 되면은 막 이렇게 구하거든요. 식이 막 이런 식으로 나와요. 자, 이렇게 해놓고 요게 뭐 해볼까요? 210 되는 거 찾아보라고 시켜요. 그럼 이것도 전개해서 안 풀어요. 절대로. M에다가 자연수 때려넣지. 막 7 넣어보고 8 넣어보고 막 6 넣어보고 5 넣어보고 해서 맞는 거 찾는 거예요. 자, 전개하시는 거 아니고 3학년 거 배웠다고.